긍정확언 이십삼 일차. 오늘의 생각 생각 나의 속도로 사는 법. 나는 내 속도에 대한 시간을 가진다. 우리는 같은 시간의 속도에 같이 가고 가다가 같이 가기도 하고 자기의 시간으로 돌아간다. 우리가 같이 함께한 시간을 같이 한 사람들은 자기의 시간으로 돌아가지 못한 걸 아쉬워하고 자기의 시간으로 돌아간 사람들은 갖지 못해 아쉬워한다. 그러나 나는 자기의 시간을 가진 사람 편에 서고 싶다. 그러나 난 그들과 함께 하고 있다. 자, 결정에 도달했다면 행동합시다. 생각, 생각이